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시입니다. 저는 대성수석이고요. 대성수석. 전라북도 전주시 대성수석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 전시장에 진열되어 있는 어, 수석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수석은 어, 정원석인데요. 금강산 일만 이천봉 추경산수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옥석입니다. 칭칭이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어, 물이 고이고요. 이렇게 어, 금강산, 금강산 일만 이천봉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음, 지게차로 들어야 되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어, 장이, 장이 이 미터 가깝고요. 어, 높이가 한 구십 정도 되겠습니다. 한 일 미터에서 구십 정도. 어, 지도 이렇게 생겼고요. 옥석, 어, 이와 같이 옥석이면서 색깔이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측면에서 보면 이와 같고요. 어, 봉우리들이 다 이렇게 서 있습니다. 어, 이 두께도, 어, 지금 이 두께죠. 두께도 거의 한 칠십, 칠, 팔십 되겠습니다. 어, 두께가 한 칠십, 팔십 정도. 앞면에서 찍으면 이와 같이 나와 있고요.
나무, 어, 소나무 관솔입니다. 어, 고사목으로 의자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고사목으로 의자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 인도네시아 아, 빠당이라는 지역의 어, 돌이고요. 패임이 이와 같이 패임이 좋습니다. 석질이 아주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보면 밑에도 패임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수마주 달도 있고, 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닙니다. 어, 지게차로 들어야 되고요. 이것도 사이즈가 꽤 큽니다. 어, 요거는 전라북도 전주천 돌이고요. 황금색으로 이렇게 문양이 나와 있습니다. 어, 두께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황금줄이 있고 두께도 한 삼십 정도 됩니다. 뒤에는 어, 중, 중국돌입니다. 어, 큰 정원석이고요. 아, 이 수석은 지리산 돌입니다. 지리산 경호강 그쪽에서 탐석이 된 돌이고요. 어, 석질이 지리산 돌이고요. 어, 장이 아, 일 미터가 넘습니다. 일 미터 한 삼십, 오십 그렇게 되겠네요. 지리산. 아, 밑에는 절단한 것이 아닙니다. 자연 그대로입니다. 어, 절단석이 아니고 자연석이고, 어, 뒤쪽도 좋습니다. 이렇게, 어, 지리산, 어, 경호강에서 나온 돌, 지리산 경호강. 산 하나를 옮겨놓은 것 같죠? 산 하나를. 저기는 저 원이 들어간 돌들이고요. 원석.
원석, 원석. 아, 이것도 지리산 경호강돌입니다. 경호강 지역이고요. 아, 물이 이렇게 고이고요. 어, 봉우리들이 쭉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 이것도, 어, 밑에 절단을 한 게 아니고 자연 그대로고요. 옆면, 어, 뒷면. 아주 밑자리가 좋죠. 수반이, 어, 두께가 얇, 얇잖아요. 절단을 안 했는데 그대로 그냥 위에 올려놓은 겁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리산 경호강돌, 독수리 조각품, 독수리 조각품, 아, 포항돌이고요. 포항돌이 한 삼백여 점 있습니다. 정원석, 포항돌, 포항, 포항용석, 토종석, 어, 한 삼백여 점, 어, 대형이 있고요. 어, 자연석 그대로 있습니다. 아, 이 돌도 정원석이고요. 아, 지리산 경호강 지역에서 나오는 돌이죠. 힘줄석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도 정원석. 아, 이 돌은 인도네시아에서 수입이 된 거고요. 아, 입석인데 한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사 점 오 미터, 오 미터, 이것이 한 넉 점 있습니다. 아, 겉은 이게 주상절리인데, 아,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왔습니다. 겉은, 어, 하얀데 속은 다 이렇게 새카만 오석입니다. 사 미터, 오 미터짜리.
사 점 오 미터, 오 미터. 아, 그것이 한 넉 점 정도 있습니다. 자연석입니다. 가공돌이 아닙니다. 아, 이 돌도, 어, 정원석인데요. 엄마가 아기를 보고 있는 모습, 어, 그렇게 봤습니다. 한 이십 톤 넘게 나갈 거예요. 네. 자연석이고요. 저 돌은 만든 돌이 아닙니다. 자연석입니다. 이 돌도 인도네시아에서 수입이 된 돌이고요. 인도네시아 조경석, 정원석. 아, 이 수석은 탑석입니다. 중국에서 수입이 들어온 돌이고요. 탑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게차로 들어야 되고요. 저, 이 돌도 역시 그냥 땅 위에다가 올려놓은 겁니다. 이것도 있고요. 여기는 병호강돌, 중국 사천돌, 중국 사천돌이 한 몇천 점 갖고 있고요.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시입니다. 제가 어디냐고 자꾸 여쭤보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한 몇천 점이 지금 이렇게 쌓여 있고요. 아, 중국 사천 문양석입니다. 중국 사천 문양석, 말, 동으로 만든 말, 어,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돌입니다. 인도네시아 돌도, 어, 꽤 많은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시간 있으면 놀러 오시고요. 저는 판매도 하고, 어, 교환도 하고, 구입도 합니다. 아, 여기는 전시장 안에인데요. 한 팔십여 평의 아, 문양석 각종 수석을 진열해 놓았습니다. 아, 독수리 모습이고요. 어, 돌이 전체적으로 어, 빵빵합니다. 아, 중국에서 수입이 들어왔고요. 어, 저렇게 산경이 멋지게 나왔습니다. 아, 브라질에서 들어온 거고요. 브라질 돌인데 이게 뭐 한 이십 년 넘었죠. 삼십 년? 한 삼십 년 될 거예요. 이거 들어온 지가. 지금은 수입이 안 되죠. 요건 대추나무고요. 대추나무. 어, 이렇게 어, 머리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연 대추나무입니다. 어, 깎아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순창호피, 순창호피석, 경호강 두꺼비, 경호강 두꺼비입니다. 경호강 문양석, 중국 땅콩석입니다. 옥천양입니다. 양, 양의 모습으로 나온 거. 땅콩석, 어, 중국 토종석입니다. 이 수석은 백두산 저 천지 사진이 있는데 그와 같이 어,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대작이고요. 자대가 짜 있습니다. 옥천, 옥천돌입니다.
성모 마리아님의 모습 같은 수석, 아기가 있고 아기가 있고 이렇게 두건을 쓰고 있는 모습 같이 금띠가 쭉 내려오고요. 뒤도 좋습니다. 아, 문양석 많이 있습니다. 또 화석 종류도 한 천여 점 넘게 있고요. 화석 한 삼만 점이 넘게 있습니다. 전주천돌, 이건 정선돌이네요. 정선 연마석, 영춘 영월돌, 아, 용의 모습입니다. 용. 아, 이게 핵심이 뿔이 있죠. 아, 뿔이 없는 것도 용이라고 하는데, 아, 용이 뿔이 있습니다. 황용이고요. 송아지 모습, 송아지. 이 문양은 아, 무슨 문양인지 모르겠어요. 버섯 문양, 버섯. 아, 이쪽은 십자가가 쭉 있고요. 십자가, 십자가 문양이 있습니다. 새 문양, 학, 고니 모습, 독수리, 까치 문양, 까치 문양이 귀합니다. 이쪽도 독수리 모습, 산경, 산의 경 모습이 나왔고요. 물을 지금 전혀 안 뿌리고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물 뿌리면 색깔이 더 훨씬 더 좋아집니다. 기름이나 물을 바르지 않고 어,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석, 난초, 난초 문양, 난초 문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호랑이, 백호 모습, 탑, 탑석, 나무 문양입니다. 자연석입니다. 대나무, 국화, 난초 모습, 음, 매화, 아, 소 문양이 나왔습니다. 뿔이 있고 소 문양. 그래서 소자, 탐석은 소자를 같이 올렸습니다. 말 모습, 아, 육자, 칠자, 왕자, 아, 문양석이고요. 낙타 문양, 낙타, 넷산자 문양입니다. 어, 호피석인데요. 부엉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부엉이, 나무, 야자나무, 어, 그런 모습이고요. 음, 여기는 곤명돌, 곤명돌이 한 만여 점, 전주천돌이 한 몇천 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시간 있으면 한번 놀러 오시고요. 포항돌 있고 전주천돌, 곤명돌, 어, 골고루 있습니다. 아, 영춘돌입니다. 영춘, 아, 영춘돌, 어, 십자가 모습이고요. 저기도 영월 영춘돌, 남한강 비석, 얘는 남근석, 남근석 문양이나 이런 돌이고요. 독수리 문양이 있는 거. 여기는 인상석, 인상석만 연출을 해놨습니다. 어, 나무 의자, 어, 테이블이 있고요. 나무 의자가 여덟 개, 테이블이 같이 있습니다. 인상석, 초화석, 중국 수입돌입니다. 어, 문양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성용석, 어, 고성용석입니다. 사이즈가 큰 돌입니다. 사이즈가 소품이 아닙니다. 경호강 문양석, 지리산 경호강 문양석. 거북이가 잘 나와 있고요. 거북이. 인도네시아 돌입니다. 여기는 독수리 모습이고요. 독수리 문양이고요. 어, 밑자리도 좋고요. 뒤도 좋습니다. 자연석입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